오늘은 영수가 여전히 지금 굉장히 높은 주가를 달리고 있다 지금.
음. 근데
어떤 매력이 있는지 지금 송해나도 굉장히 지금 아리송하고 있단 말이지.
나 맞아.
송해나님이 굉장히 지금 저거 어떻게 된 거냐 지금.
사기꾼 같다고.
지금 뭔가 이상하다. 왜냐하면 내가 처음에 얘기했듯이 자기가 돈 많다를 한번 어필을 하잖아. 자기 돈 잘 번다, 사업가다, 돈 쓸어 모은다, 중국에서 좀 쌓이고 있다.
음. 어어.
요렇게 돼버리면 여자들이 정신 못 차린다고.
여자들이
정신 못 차려. 그러니까 그런 거짓말 한두 개씩 준비해놔야 됩니다.
그것보다 그 말빨에 넘어가는 거 아니야?
<laughs> 그게 말빨이야 그게.
말빨. 그게 말빨인가?
<laughs>
나 좀 쎄해. 나 좀 쎄해. 나도 송해나랑 같아.
아 근데 진짜일 수도 있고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그래도 영수가 재밌습니다.
음.
그리고 윷놀이가 또 재밌었지. 그래서 지금부터
오케이. 질주, 질주.
처음부터 한번 리뷰를 해보겠습니다. 아직까지 구독 좋아요 안 하셨으면 꼭 좀 부탁드립니다. 이게 돈이 드는 게 아니거든요. <laughs>
어우, 퍽.
아씨, 눈 깜짝 못했는데.
방금 어떤 장면을 보고 지미가 fuck 이랬는데 무슨 뭐 누가 와가지고 닭을 뜯었습니다.
아이, 너무 쌩얼 아니냐? 깜짝 놀랐네.
솔직히 클로즈업한 거 정숙님 제대로 매기는 거지.
음.
근데 딱히 정숙이가 뭐 모나거나 이러진 않아 솔직히 말하면.
아직까지?
아 근데 그 영수랑 그 스킨십 하는 게 조금 이제 좀 그게 좀 그래서 그렇지.
음. 아직까지는 안 나왔어.
아 뭐 그렇게 막 못난 짓을 하는 건 아니잖아.
그 이후에
그냥 술 취해서 더듬거리고 뭐 낯선 사람 더듬거리는 거지.
아직은. 그치, 그치, 그치.
그러니까 뭐 그것뿐이야. 그걸 기억 못하고 그런 사람들 술 먹고 사람 죽인 다음에 기억 못한다고.
기억 못 한다고 말하고. 그러니까.
몇 명 죽었는지 모르지. 스킨십으로. 그 현숙이랑 옥순이랑 현숙이가 지금 침대에 누워서 자기 뭐 영수 보고 와서 심장이 쿵쾅쿵쾅 거리는 것 같다.
음.
근데 상철이는 이미 지금 자기한테 오겠다고 한 것 같다 이미 상철님은.
오겠다고.
그래서 의아하다 솔직히. 왜냐하면 우리가 지금 TV로만 보는 이 현숙님은 개인적으로는 매력이 그렇게 크게 있는 것 같진 않거든.
어.
개인적으로.
아, 그치. 아니, 그러면 저게 오해가 아니지. 100% 오해는 아니네.
100% 오해는 아니야. 근데 지금 송해나님도 어?
오.
<laughs> 이게 무슨 개소리야?
어? 뭐 샤브레 이러면서 말도 안 되는 소리.
<laughs> 이거 서로 지금 <laughs> 그리고 자막에도 심지어 물음표가 있어.
아니 근데 물음표.
그러니까 모두가 의아하지만 상철이는 또 의아하진 않아.
그러니까. 아, 진짜 독특하다.
그러니까 이거 지금 모두가 지금 현숙이를 매기고 있는 거야. 제작진을 포함해서 MC들도 다 매기고 있는 거거든 이거는.
음.
자막에다 물음표까지 넣은 거는.
이해 안 진짜. 현숙 상철 현숙이.
영수와 상철이와 경수가 있는데 현숙이가 중간에서 나 영수 괜찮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지.
어.
상철이와 경수 앞에서.
어.
경수는 지금 속으로 왜냐하면 옥순이한테 까였거든.
아씨, 나 여기 왜 앉아 있냐.
까이고 온 거야 지금. 기분 안 좋아.
어, 어.
경수는 일어나야 돼. 일어나서 짐 싸야 돼.
경수는 집에 가야 될 것 같아.
경수는 사업을 하셔야 돼 가서.
아니 프레젠테이션을 다시 해야 된다. 자기 돈 많다는 프레젠테이션.
아, 처음부터 나 대표인데 나 잘 나간다.
처음부터 해야 돼. 경수가 그 돈이 많다라는 걸 어필할 때는 내 생각에 가장 중요한 거는 중국이라는 단어가 꼭 들어가야 돼.
왜?
중국 돈이 진짜 돈이거든.
갑자기? 왜?
영수 봐. 중국에서 한번 했다 하면 현금이 쌓여 들어온대잖아.
아, 저거 뭐 사기치는 거고. 모르겠지만
경수도 사기 좀 쳐야 돼. 누구든지 이런 사기는 좀 쳐야 돼.
중국에서 자기 사업 좀 한다.
너도 예를 들면 지금 음식점 사장님이잖아. 너도 고깃집 사장님이잖아.
중국에서 뭐 식당 10개 갖고 있다. 중국에.
고기 좀 그 중국산이다 다.
중국산 고기 처음 들어보는데? 뭐 미국산 뭐 미국산도 아니고.
쌓여 들어온다. 중국산 고기가 쌓여 들어온다고 지금.
아, 중국산 고기 진짜 먹기 싫다. <laughs>
가짜 고기라고.
중국산 고기.
1인분에 5만 원인데 가짜 고기라고.
중국 무시하는 거 아니고.
무시하는 건 절대 아니고 중국 돈이 진짜 돈이라고 방금 얘기했죠 제가.
오케이 오케이.
지금 정숙과 영수님의 산책 장면입니다. 그냥 정숙님이 약간 조금 이제 개인적으로 마음에 안 드는 게 빨간불인 게 말투가 비염 섞이고 이런 목소리 있잖아.
아, 좀 뭐라 그러지? 약간 비염 콧소리 나는 거?
뭐 나도 오빠한테 느끼는 게 아직도 끌고 이런 사람이잖아. 해달래. 오빠. <laughs> 오빠 팔자 낄게요.
아, 저 말투가 뭔지 알아.
<laughs> 이거 수술 받으셔야 돼. 왜냐면 나도 비염 수술 받았거든 옛날에.
<laughs> 수술까지 봐도.
왜냐면 코가 막혀가지고 항상 그게 코 나중에 그 잘 때도 심해.
숨 못 쉬어?
숨 못 쉬어. 그 무호흡증 있지. 그게 심하게 와. 무호흡증 너 안 들어봤지?
숨 안 쉬는 거?
잘 때.
그거 언제 들어봐 내가? 누 딴 사람?
그 우리 엄마가 우리 아빠 무호흡증이거든 조금 잘 때. 그래서 갑자기 녹음을 한 거야. 야, 니네 아빠 이렇다. 지금 심각하다.
그래서
이거 어떻게 해야 되냐. 그래서 녹음한 걸 들어봤거든. 근데 어떠냐면 그 처음에 코도 되게 심하게 거야.
그러다가
이러다가
그리고 얼마 동안 안 쉬는데
<laughs>
참는 거야? 물속에 있는 것처럼?
<laughs> 꿈에서 <laughs> 이제 위로 올라오는 거지.
왜? 수영하고 있나? 수영하고 있나?
<laughs> 다시
진짜?
개웃겨 그.
근데 그 본인은 그걸 모르는 거지, 그 상태를.
<laughs> 모르지.
와, 그거는 좀 그렇긴 하네.
그러니까. 근데 어쨌든 정숙님 큰일 납니다.
갑자기? 갑자기 무호흡증 정수기?
오빠 오빠. <laughs> 근데 이것도 저번에 얘기한 것 같은데 지금 영수가 정숙이한테 너 또 기억 안 나냐라고 또 얘기하고 있거든.
그럼
영수 입장에서 만약에 결혼을 했어. 애가 회식을 미친 듯이 가. 한 달에 한 두 번 간다고 치자 예를 들면. 그러면 그때마다 얼마나 그게 싫어.
연락 끊기고.
연락 끊기고 아니면 한 번씩 전화를 받았는데 주위에서 남자들 목소리 당연히 들릴 거 아니야 회식인데. 근데 막 뭐 오빠 오빠 이러고 있는 거 뻔히 알고 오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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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문에
빠빠 팔짱 끼고.
팔짱 끼고 기억 안 난다고 영수가 그래서 어제 재밌었어 기억 안 나 이러면 이 새끼 또 어떤 새끼랑 또 팔짱 꼈냐 이지랄하면서.
아이씨. 아, 그건 말도 안 되지. 그러면 이혼숙려 캠프 나오는 거야 다음에.
그러니까 나는 싫어.
나도 싫어.
딱 저 모습 한 번 딱 본 순간 끝이야 영원히.
그냥 아웃이야. 우리의 마음속에서 아웃.
개인적입니다. 개인적인 그겁니다. <laughs>
오늘 밤에도 또 해도 되고. 오늘 밤에도.
채널 이름을 개인적인 의견으로 바꿀까? 채널 의견 <laughs> 개인적인 의견입니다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.
개인 토크 Thursday.
채널 이름을.
어우 쉣.
현숙이랑 상철이랑 지금 소파에서 커피 마시는 장면인데 공용 거실에서. 근데 또 영자가 지나가니까 우리 부부 모먼트인 것 같지 않나. 그럼 현숙이가 또 어깨 기대는데
아, 너무 부담스러울 것 같은데.
난 부담스러워. 그러니까 왜냐하면 나는 개인적으로 너무 들이대는 사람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오, 뭐 여자 엄청 이쁘고 너도 마음에 있으면 뭐
왜 이렇게 들이대? 이럴 것 같아. 뭐 하자 있나 이러면서.
존나 이쁘고 너가 마음에 있어도?
나한테 너무 들이대면
왜?
글쎄 왜 나한테 들이대지? 내가 무슨 중국에서 돈이 들어오는 게 아닌데? <laughs> 그래서 의심할 것 같아.
아, 약간 뭐 약간 그런 꼭뱀 아니야 이런 식으로.
그럴 수도 있고. 왜냐하면 한번 난 이게 현실이 되기엔 너무 좋은 그런 상황이 있잖아. 무조건 의심해야 돼.
안 믿기는 거.
무조건. 이거 뭔가 이상하다라고. 냄새는 이게 난다.
너무 말도 안 되는 거면.
지금 상철이가 현숙이한테 커피 다 먹었어? 이거는 빨리 일어나자는 얘기거든. 그러니까 남자나 여자나 이제 데이트를 하고 있는데 뭐 밥은 다 먹었어? 이러면 일어나자는 얘기야.
아, 그만 이제 일어나자.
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말하고 있는데 여자가 말은 다 했어? 이렇게 하면은 이런 그만하라는 얘기거든.
그지.
분리수거 다 했어? 이건 근데 진짜 진짜 다 했냐 물어보는 거야. 설거지 다 했어? 이거 진짜 다 했냐 물어보는 겁니다. 그래서 그런 것도 조심하셔야 돼.
그렇지. 아, 오케이.
맞지?
똥 마렵네 남자가.
그럴 수도 있고.
숙소 갔다 온대. 지금 급동 왔어.
급동도 왔고 재미도 없는 거 지겨운 거야. 우리가 봤을 때는.
그런가?
내가 현숙이랑 있었다면 다 먹었어 커피? 방금 들었는데. <laughs> 영화 보고 있는데 10분 됐는데 영화 다 봤어?
옥순이한테 만약에 새로운 배우자가 생기면 외벌이냐 맞벌이냐 그러니까 옥순이는 무조건 맞벌이.
맞벌이.
왜 무조건 맞벌이라고 할까?
자기도 자기 커리어를 계속 하고 싶은 거지 여자가.
아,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 거구나.
나 좋다 생각해.
자기 커리어가 뭐였지 옥순이가?
수학 선생.
근데 문제는 그 사회에서 이제 AI 때문에 금방 없어질 직업입니다.
<laughs> 수학 선생이?
수학 선생은 더 빨리 없어져.
아, 하긴 수학이.
수학이든 뭐든
그러면 누가 가르쳐 애들을? 그 AI가 가르쳐?
챗GPT가 다 가르쳐줘 이제.
그거는 좀.
너 같은 원시인 때문에 사회가 그래도 어느 정도 희망을 가지고 있겠구만.
야, 그래도 인간과 인간의 그런 소통이라는 게 있지. 그건 내가 봤을 때 안 그럴 것 같아. 그렇지 않아?
그래. 만약에 그러면 너가 이렇게 생각해봐.
음.
어떤 여자가 생겼어. 어떤 AI 로봇 지금 굉장히 발전 또 하고 있거든. 로봇이 있어. 여자야.
근데
근데 여자가 네 말을 오지게 잘 들어줘. 집안일은 다 해. 다 하고 몸이 엄청 깨끗해 집도. 네가 하자는 거 다 해. 모든 판타지를 다 충족시켜줘. 말도 다 들어줘.
아니 나 지금 유부남이 아니야? 싱글이야?
싱글이야. 너 지금 싱글이야.
오케이. 그래서
그런 여자를 너가 뭐 예를 들면 한 4천에 샀어.
4천?
예를 들면 차 한 대 값에 샀어.
개 비싸네.
그런 로봇을.
어.
근데 모든 게 다 인간이랑 똑같아. 예를 들면 촉감 모든 게. 모든 게.
아 그래, 너 뭐하는지 알아.
그럼 인간 고를 거야, AI 고를 거야?
어?
인간은 맨날 분리수거나 해달라고 그래 너한테.
아침 일어나자마자 화내고.
<laughs> 누구 고를 거야? <laughs>
그건 좀 비유가.
아, 노코멘트. 노코멘트 합시다. 이거 괜한 말을 했네 내가. <laughs> 아, 지금 그 영수가 또 이제 데이트하는 도중에 옥순이랑 대화 중에 일하고 저도 일하고 집에 들어오면 힘들거든요. 그럴 때 필요한 따뜻한 말 한마디를 기대하는 것 자체가 그게 여자를 잘 모르네.
왜? 아니야. 뭐 충분히 저거는 어?
어?
뭐 왔어? 수고했어? 뭐 이 정도는 뭐 할 수 있잖아. 아니야?
난 도어락 삐리리 되면 분리수거하고 와! 그 앞에 쌓였지?
야 씨. 아씨.
그럼 나는 아!
야 씨.
가끔은 내가 집에 들어오잖아. 그 와이프가 그 앞에 있어. 그래서 부석부석 비닐에서 플라스틱 막 들고 집어넣고 있어.
들어오자마자 준비를 하고 있어?
거기 앞에서 하고 있어. 옳지 잘 됐다 이러면서. 이렇게 치면 내가 로봇이지 내가.
아.
남자가 로봇이었네. 근데 따뜻한 말 한마디가 사실 듣기 굉장히 힘들어. 나는 그렇게 생각해.
그래?
어.
아니야.
일단 들어와서 남자가 집에 들어와서 아 오늘 힘들었다 이 말을 해? 아 오늘 좀 힘들었네 이러면서.
그러진 않지. 아 오늘 좀 힘들었네 이렇게는 말 안 하고 보통 아 뭐 오늘 좀 피곤하네 이렇게 얘기할 수 있잖아.
왜 그럼 뭐라 그래? 와이프가 따뜻한 말 한마디 해줘?
나한테? 아 좀 피곤하네. 그러면 뭐라 그러지?
핸드폰 보고 있는 거 아니야? <laughs> 보통은 핸드폰 보고 있거든.
정신 없지 이미. 핸드폰 보고 뭐야 애들 보고 그냥 피곤한 상태로 난 또 이제 묵묵히 하는 거야.
그치? 혼잣말 하는 거지 그냥. 누구한테 다 <laughs> 하는 것도 아니고 아 오늘은 좀 피곤하네. 이럴 때는 AI가 좀 있으면 좋겠네. AI를 안 만들고 버티냐고 그러니까 남자들. 어쨌든
넌 AI 너무 너는 그거야 근데.
넌 너무 원시인이야. <laughs> 옥순이가 영수와의 대화에서 아이가 제일 중요하다. 그래서 누가 만약에 나한테 옥순님은 좋은데 아이가 조금 걸리네요. 이러면 아예 시작을 안 할 생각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보통 남자들은 그렇게 생각 절대 안 하고 옥순님 성격은 좋은데 얼굴이 걸리네요.
그치.
이게 나와야 사실 남자들의 생각이고 그렇기 때문에 아이가 조금 걸리네요. 절대 이렇게 생각 자체를 안 해.
안 하지. 안 하지. 저렇게 안 하고.
만약에 다 좋은데 애가 셋이다. 그거는 좀 걸리지.
그건 걸리는 정도가 아니라 거의 뭐.
조금 걸려. 그거는 좀 걸려. 오히려 더 나을 수도 있어. 아이 진짜 모르겠다 이러면서.
왜? 뭘 모르겠다 야.
니네가 알아서 커라 이러면서.
아이 말도 안 돼.
옛날에 다 그렇게 컸어.
맞아.
니네 알아서 해 그냥 이러면서. 무슨 학원 뺑뺑이가 어딨어.
맞아.
그러니까 엄마들이 너무 그러는 거야.
그게 문제야. 주위에 누구 엄마는 어떠고 누구 엄마는 어떻고 비교하면서 그게 문제야.
누구 엄마를 조져야 돼. <laughs> 누구 엄마.
그 엄마를?
그 엄마.
아
문제되는 엄마들 한 명씩 있거든. 그 엄마들이 물 다 흐리는 거야.
맞아.
무슨 황소다 어쩌다 수학에 황소 어딘지 알아?
황소?
황소라고 오지게 또 수학 다 보내는 수학 학원이 있대.
학원 이름이 황소야?
황소인데 그 황소 수학 학원을 보내기 위한 학원이 또 있어. 요새는 다 그렇게 흘러가.
오케이.
어떤 영어 학원이 있어.
아.
그럼 그 영어 학원을 보내기 위한 또 다른 학원이 있어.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고.
그 학원은 그 학원을 가기 위한 학원이야?
그 학원을 붙기 위한 학원이 또 있다고.
그 학원의 존재 이유가 단지 그거야? 그 학원 원장은 존나 <laughs> 현타 존나 올 것 같은데.
그 학원 원장은 얼마나 병신 같아. <laughs> 딱 꿈이 거기까지인 거야.
<laughs> 아니 무슨 학원 차렸는데 딴 학원
우리의 목표는 <laughs> 저 황소를 가기 위한 애들을 육성하는 그 목표가 얼마나 병신 같아.
이 학원을 보내기 위한 우리는 아 그거는 얘가 현타 오지게 오겠네 진짜.
<laughs> 영식님 역할 많은 아버지, 엄마도 돼야 되고 아빠도 되고 친구도 돼야 되고 오빠도 돼야 되고. 저 리스펙합니다 영식님.
아 자기 혼자 딸을 위해서.
리스펙합니다. 만약에 나도 혼자 키운다?
난 저 오지게 잘 키울 자신 있어.
아유 당연하지.
갑자기?
내 딸은 오지게 잘 키워야지.
갑자기? 근데 아, 그 순간들이 얼마나 힘들지. 내가 진짜 너무너무 너무 힘들었을 것 같아요.
엄마 없는 순간들. 맞아.
영식님 화이팅 하십시오.
정말 리스펙 해야지 저거는.
진짜 진짜 영식님 진짜 화이팅 하십시오. 고생하셨습니다. 19살이면 다 컸으니까 이제 끝이야.
다 컸어. 성인이네.
18살인가? 근데 어쨌든 근데 딸 키우는 아빠들은 내 생각에 끝이 없는 것 같아.
다 컸네. 왜? 결혼할 때까지?
결혼하고 나서도 혹시 얘 남편한테 뭐 두들겨 맞지는 않나 얘가 막.
근데 만약에 내가 아빠 내 딸이 나중에 이제 데리고 올 거 아니야. 나 아빠 이제 결혼할 사람이야. 솔직히 딱 보고 한 1분만 보면 알지 않을까? 솔직히 이 새끼 어떤 새끼인지. 남자 데리고 왔는데 남자 한 5살 많아. 35이야.
35이야? 근데 중국에서 돈이 쌓여 들어와? 안 들어와. 어때? 중국에 돈 쌓여 들어오면 나는 간절하지.
너는 그냥 중국 얘기만 하면 다 좋아하겠네.
옳지 이러면서
중국에 사업한다 그러면
<laughs> 잘 왔네. <laughs> 영식이 막 먹어요. 막 둘러 삼켜 불어야 되는데.
막 둘러 삼켜 불어야 되는데. 오, 사투리가
잘하셨어.
재밌네.
잘하셨어. 영식님 아주 잘하셨다 이거.
좋다. 한입 불어 박아 불어?
<laughs> 아, 요것을 한 입으로 박아불어?
바라 불어?
응.
좋다.
잘하셨다. 왜냐하면 전라도 사투리가 굉장히 구수하고 좋아. 왜냐하면 내가 어디서 들었는지 모르겠는데 왔담에 오지네 왔담에
<laughs> 맨날 왔다며 오지 맨날.
오저불어 왔담에 오저불어를 내가 잘 몰랐어. 근데
오지네.
왔담에를 내가 어디서 들었고 왔담에. 내가 네이버 대체 왔담에가 무슨 말이야? 그러니까 왔담에를 쳐봤다 네이버에. 그러니까 왔담에 다음에는 오저불어가 자동으로 흘러나오는 말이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나와.
전라도 말로
왔담에 오저불어
왔다며 오지네였잖아 너 원래 옛날에.
왔담에 오지네. 이거 다 똑같은 거 오저불어.
다 전라도 사투리야?
그 좋은 사투리가 많아.
왔다며 오저 불어.
<laughs> 잘해 불어.
갑자기 윷놀이?
윷놀이 장면입니다. 윷놀이 할 때 영호가 또 매력 어필을 오지겠다. 아주 잘했어. 영호 웃긴 거 처음 알았어.
영어 좀 영어가 제일 나아.
영호가 이렇게 웃기는 사람들이 진짜 웃기는 사람들이거든. 왜냐하면 사실 영식이 웃기다고 하는데 사투리로서 웃기는 사람들은 약간 한계가 있고 어떻게 보면. 근데 영호는 지금 그 상황 상황마다 멘트를 치면서 웃기는 거는
오, 저게 저런 게 진짜 약간 센스 있게 웃기는 거다.
이거 칭찬해.
맞아, 맞아. <laughs> 저거 야.
저 영철이와 순자의 데이트 이제 1대1 대화인데 자기 신발은 나이키, 옷은 해 뭐야?
해 땡땡.
해 땡땡이 뭐야?
헤지스 아니야 헤지스?
헤지스?
어때? 어떻게 생각해?
모르겠어.
저런 주의.
나는 솔직히 찬성이야.
진짜? 아니, 너는 쇼핑 이런 거 관심 없으니까.
그냥 관심이 아예 없으니까. 그러니까 나는 상관없어.
신발은 나이키, 옷은 헤지스.
난 신발은 뉴발란스.
키 크고 머리 큰 여자 좋아했대. 어떻게 생각해?
그러니까 이 사람 굉장히 특이한 거야.
키 큰 건 그렇다 저 머리 큰 건 뭐야?
그러니까 머리 큰 여자 좋아하는 거.
머리 작은 여자한테 트라우마가 있나?
그러니까 이거는 내 기준에서는 거의 뭐 키 크고 머리 크고 못생긴 여자 좋아해요. 똑같아 이거.
이상해 취향이.
진짜 이상해.
그지? 있어 보인다고 머리가 크면? 있어 보이지 머리가 크면. 머리가 존나 있지.
존재감 장난 아니지. 존재감이. 와, 너 진짜 머리 크다 이러면서.
머리가 존나 그냥 그러니까 어깨 위에 이렇게 뻑 이렇게 얹혀져 있으면
진짜 머리 너 진짜 개 크다 이러면서.
오지게 큰 애 불어 이러면서.
와따메. <laughs> 머리가 오지네. 오져불어. 이쁘다 너이. 키 크고 머리가 커불어.
그거 맞아? 그거 맞아?
<laughs> 어 맞아. 그래.
아 이상해.
머리 크고 이런 애들 막 발 280.
여자가?
키 크고.
뭐 그럴 수도 있지.
와따메 280을 신어불어.
280 신어 불어.
나보다 5cm가 커불어. <laughs> 너 그거 브랜드 뭐냐? 뉴발란스냐? 에이 5cm만 작았으면 내가 신는 건데 와따메 오져불어.
그렇지.
너 옷 랄프로렌이냐? <laughs> 나랑 같이 입으면 딱 되겠다. 와따메. <laughs>
아이씨.
오
오 상철이
상철이 아주 방금 순자랑 1대1 대화에서 롱디 안 할 거면 여기 뭐하러 나오냐.
말을 시원시원하게 하네. 그지?
동네에서 만날 거면 그냥 동네에서 만날 거면 그냥 뭐 그냥 어플이나 하고 말지, 그치?
뭐 다러 나와? 그지?
전국 다 돌아다닐 각오로 나오는 거죠. 오, 우리랑 전혀 다르네 생각이.
오.
<laughs> 무조건 동네 사람.
우리 <laughs> 너는 방배동 벗어나고 싶지 않잖아.
난 고등학교 때 만났던 여자랑 내 세계는 방배동이 끝이야. 나머지는 다 여권 들고 다니는 거야. 와따메.
왔다며 오저 불어.
<laughs> 오저불어. 어디 사냐?
오 아주 아주 오픈 마인드네.
경기도 사냐? 와따메 끝이다 너랑 나랑은.
상철이 은근히 성격 쿨하네. 말하는 게.
상철 좋아, 웃길 것 같아.
뭐 근데 뭔가 이렇게 좀 날티가 나지 계속. 약간 이미지가.
그냥 내 생각에는 조금 이제 모든 걸 그렇게 진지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.
음.
난 그래서 좋아 상철이가.
음.
난 뭐든지 약간 진지한 사람은 조금 별로거든.
음.
그렇지.
어차피 조금 있으면 다 죽어. 그렇게 진지할 필요는 없어.
그렇다고 모든 걸 너무 가볍게 하는 사람도 별로잖아.
매사에.
얕게 막.
예를 들면 어떤 거 아무거나 얘기해봐.
아니 그냥 막 진지한 막 얘기하는데 아 그거 별거 아니야 막 이런 식으로 막 하면서 아 막 나 뭐 건강이 되게 안 좋아서 요새 막 되게 막 심각해 하고 있는데 친구들이랑 딴 친구들이랑 그래서 아 병신아 너 그거 뭐 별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맨날
아무 문제나 얘기해봐. 예를 들면 무슨 병인데?
암.
암? 암 별거 아니야. <laughs> 암은 별겁니다. 그래서 그럴 때는 이제 많이 진지해지는 척을 해야 돼 옆에서.
그래.
하지만 그런 말이 있지. 남의 뭐라 그러지? 남의 죽음이
응?
내 감기보다도 못하다. 뭐 이런 얘기가 있는 것 같은데.
남의 죽음이 아 그거 관심이 없다.
결국에는 자기한테는 그렇게 큰 관심 그거밖에 아니다. 그런 얘기인 것 같아. 아니면 말고 이거 완전 아니면 말고 <laughs> 이게 내 <laughs> 사고 방식인데.
<laughs> 네가 지금 만들어낸 거 아니야? <laughs> 아니 말고.
아니면 말고입니다. 말 잘 들어주거든요. 영호도 말을 잘 들어주거든요. 내 생각에 말 제일 잘 들어주는 사람 경수거든. 나이가 많아가지고 이렇게 말 많이 해봐.
아니 말을 잘 들어주는 게 힘들어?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되잖아.
가만히 있어. 고개만 끄덕이면 돼.
거기 끄덕 그랬어? 이러면서 그래 뭐 한마디씩 해주고 그렇구나.
오, 와, 오, 야.
그러니까 내 얘기 조잘조잘 안 하고 그냥 가만히 그냥 고개 끄덕이고 그게 말 잘 들어주는 거지. 그치?
나 지금 얼마나 잘 들어줘.
<laughs> 너 지금 영수네.
<laughs> 오, 와. 이러면서 야, 그러면 그 사람 미쳤네.
왔다며.
이러면서 꼭 여자들은 약간의 그 뒷담화하는 게 있거든. 그 새끼가 그랬다고 이러면서 그 미친 새끼네.
아 그때 공감해줘야 돼. 개 같은 새끼가 이러면서.
야, 그 새끼 진짜. 야, 땀이 그렇게 많이 났어? 이건 아니지. 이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. <laughs>
냄새는 안 나나 보네 이러면서.
야, 그렇게 목소리가 비염이 섞여 있어? <laughs> 그럴 때 한마디씩 이렇게 해주면 대화 잘 통하는 거야.
그러니까 맞아.
제일 좋은 대화법은 내 생각에는 뭔지 알아? 질문 하나 던지고 이지라는 거야.
맞아 맞아.
어.
질문 하나 던지고.
근데 그런 사람도 있어. 나는 내가 중국에서 돈이 사업이 내가 그래서 <laughs> 아, 이순희 선택했지.
그래 내 지 얘기만 하는 사람들. 오케이 이순희.
이순희 나 의미 없는 것 같지 않아? 이순희 왜 선택하는 거야?
아까 막 괜히 이상하게 꼬고 막 굳이.
아, 뭔가 좀 재밌는 것 같기도 하고 의미 없는 거.
근데 사람의 심리를 갖고 노는 거긴 해. 약간 이게 좋아야 돼.
아,
누가 여자 나한테 너 이순희 하면서 와. 이게 좋은 거야? 안 좋은 거야? 어떨 것 같아?
그러니까 나는 내가 좋아하는 애가 온다 그러면 그래도 어느 정도 내가 비빌 틈이 있구나라는 생각을 할 것 같아.
가망성이 있다.
그리고 만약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가 1, 2순위 뽑아가지고 그 사람한테 안 간다? 난 그냥 그 사람한테 갈 것 같아. 내 1, 2, 3순위, 4순위 다 너야 이러면서.
뭐가 누구한테?
그 지랄하면서. 어?
아, 그러니까 2순위 하라고 해도 넌 1순위한테 간다고?
어. 어.
그 여자 오해하지 그러면 자기 2순위인 줄 알고.
그냥 오해하지 마세요 이러면서.
<laughs> 아, 너 내 마음속 1, 2, 3, 4순위야 다 그냥 너밖에 없어.
어. 어.
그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지.
왜?
이게 룰이잖아, 룰.
룰은 깨라고 있는 거야.
깨라고 있는 거야?
<laughs> 이거 누가 한 말이냐? 이 말의 어원을 좀 알아야 될 것 같아. 이런 멋있는 말들.
같이.
영호 아주 멘트 좋아. 왜 걔 선택했냐 그럼 나머지 사람들은 원래 보통 사람들은 지금 영호가 지금 그러니까 그 너의 첫 1순위가 누구냐라고 제작진이 물어봤는데 영호한테 영호가 아 옥순이 외적으로도 마음에 들고 막 이지랄하는데 다른 애들한테 물어보잖아. 그냥 뭐 성격 좋고 뭐 좋고 대화 잘 통하고 뭐 외적인 얘기 별로 안 해.
대화 통하고. 아,
근데 영호는 바로 외적으로 얘기하잖아. 정의 2순위가 누구냐? 정의요. 외적으로 괜찮고.
나도 느꼈어. 영호가 약간 얼빠야. 아니 우리 같은 애다.
그래 남자는 다 올바야.
아, 맞아. 그냥 솔직한 거야.
웬만하면 영철이 빼고.
솔직한 거다. 피아노 바.
<laughs> 피아노와 경상도.
경상도 바.
키 크고 머리 크고 못생기고 냄새 나는 사람 좋아하는. 발 크고. <laughs> 약간 영수가 현숙이가 말하는데 약간
아, 막, 아, 쌍 이러면서 퍽 저리 가 이러면서 약간 저리 가 약간 이러는 거 이거 움츠러들더라고.
그러니까 너무 들이대니까 그래 현숙이가.
좀 약간 너무 과해, 너무 과해.
좀 여자는 내 생각에는 조금 그 도도한 것도 필요하고 좀 정숙한 거라고 해야 되나?
도도하게.
정숙한 면도 좀 있어야 되고
오, 나 꼰대 같네.
그러니까 한복도 좀 입어야 되고 좀 이렇게 남자가 오면은 이렇게 무릎 꿇고 기다리는 거.
무릎 꿇고 있어야 돼.
팔첩반상. 전혀 그런 인생을 못 살고 있습니다. 전혀. 내가 팔첩반상을 다시 차리고 있지. <laughs> 내가 한복 입고 내가 무릎 꿇고 있지. 다음 화에 장난 아니겠네.
다음 화나 그 다음부터 이제 조금씩 이제 그거 될 것 같아.
왜냐하면 지금 이거 밤의 장면을 안 보여준 거 보니까
반나절 찍은 거네.
반나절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야.
2시간 동안. 와, 씨.
그러니까 이 밤의 이 모습들을 이 분량이 또 엄청난 분량이 있기 때문에 안 보여준 것 같아.
그치. 내가 봤을 때 다음 주부터 이제 클라이맥스로 가는 거야 이제.
야,
완전 미쳤어.
솔직히 이런 멘트 하면 나는 솔로에서 우리한테 뭐 줘야 되는 거 아니냐? 어? 아니냐 이거?
뭘 줘? 뭐를 줘?
<laughs> 좀 너네 잘한다 이러면서 솔직히 기다리고 있습니다.
맞아.
뭐를 주셔도 뭐 아무거나 하나 주세요.
뭘 기다려? 광고, 광고, 광고.
아니 뭐 솔직히 캡처 사진이라도 쓰게 좀 허락이라도 해주는 거야. 씨발 내가 지금 <laughs> 챗GPT에서 지금 하나씩 해가지고 만화로 이게 되냐고 만화로.
아주 근데 그래 그것만 해도 아주 퀄리티가 올라가더라.
그래?
아 영식 어떡해. 또 빵표야.
아, 우리 아빠가 예를 들면 저기를 나갔다.
아빠도 왜?
우리 아빠가 난솔로 나갔다고 쳐.
어? 그래.
근데
아 너가 지금 딸 입장에서 생각한 거구나. 오케이 오케이.
근데 계속 저러고 있는 거야 우리 아빠가.
아 그 방송을 보고 있어. 짜증나겠다.
아빠 이러면서 아 애들 쪽팔리니까 나가지 말라 그랬잖아 이러면서.
그치.
<laughs> 사춘기. 아씨 우리 아빠
저 딸이 신청했다잖아 근데.
어디 가서 우리 아빠라고 하지 마 이러면서 존나 싸가지 없게.
야 어디 가서 우리 아빠라고 하지 마라고 하면 딸이 진짜 쳐 맞아야지. 그거는 최악 아니야?
Yeah. <laughs> 방금 여자친구랑 헤어졌어. 오케이. 울고 불고 소리쳐 그리고 목매. 그렇게 난 되지. 난 대비했어. 이 고개 넘어가. 넌 그냥 떠나가. 잘가 행복해. 혼자 살기 위해 알아봤어 집 시세 월세와 전세값 보니 혼잣말 나와. 시 형편에 맞게 사는 거지 뭐 천에.